그다음에 이제 음식물 찌꺼기 쭉 벌려보시면 요걸 버리고 깨끗하게 청소를 해야겠죠. 요거 청소하는 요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음식물 쓰레기통을 들고 주방으로 갑니다. 이제 저기면 이 음식물 뚜껑을 열고 여기서 바구니를 꺼내야 되겠죠. 이 바구니를 물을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팡 두드리면서 이 건더기를 걸러내야 되겠죠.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하나도 냄새가 많이 나니까 냄새가 많이 나니까 <coughs> 기침도 나고 가스가 올라오니까요. 그래서 물을 계속 틀어놓으십시오. 그리고 통풍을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해서 바구니를 싹싹 비비면 또 이렇게 박박 문지릅니다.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서 헹궈냅니다. 이게 좀 냄새가 나거나 젊은 사람들은 이게 뭐 좀 뭐 집에서도 안 해보고 하니까 좀 힘들 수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은 뭐 우리 사람들은 일터기 때문에 시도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물기를, 물기를 살짝 쓸어서 일단 바닥에 놓고, 그 다음에 여기 국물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 국물을 버려야 됩니다. 살살 따라 버리겠습니다. 살살. 냄새가 역겨운 분들은 마스크 쓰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헹궈 주시고, 그러면 이 주위에 붉은 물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좀 헹궈내지 않으면 붉은 물인 상태에서 이걸 담으면 담으면 이렇게 붉은 물이 다 묻습니다. 상당히 힘드니까 이제 이 붉은 물이 없을 때가 기다렸다가 집어넣고 다시 통통을 한번 이렇게 짜서 겉에 면을 먼저 닦습니다. 닦고 뒷면 빼주고, 그리고 안쪽에 좀 빼고 이렇게 때리면서 닦습니다. 그리고 속을 깨끗이 한번 문질러주고 안에 이 시뻘건 부분 이걸 박박 문질러줘야 됩니다. 자, 박박 문지르고 나서 이제 헹구면 됩니다. 헹굴 때는 이렇게 해서 헹굴 때도 마찬가지. 이 헹군 물이 이래 쏟으면 물이 벌겋습니다. 그래서 붉은 물이 있을 때 이걸 담그면 또 묻습니다. 그래서 물 다 빠져나가기 기다렸다 빠져나갔으면 다시 이제 안 까고 놓고 이렇게 그리고 그러면 죽어 다 끝나고, 만약에 좀 이게 보니까 좀 미흡하다. 그래 한 번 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했을 때 이게 깨끗하게 씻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뭐 하루 종일 갈 수도 있고, 어, 그러다 보면 이게 냄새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물을 담그고 이제 그리고 넣으시고 바닥에 넣고, 그리고 이 뚜껑과 이게 뭐 이물질이 묻었나 안 묻었나 확인해야 됩니다. 이렇게. 자, 오늘은 비교적 깨끗하지만 언저리 약간 빨간 기가 있죠. 그러면 이걸 집어넣고 이것도, 이것도 똑같이 자, 문질러 줘야 됩니다. 이렇게. 특히 이 부분들 되게 음식물 찌꺼기가 붙었죠. 이런 부분들 이렇게 닦아주고, 이 뚜껑 밑도 안쪽도 이게 한번 벗겨줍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요. 전체적으로 또 이 통도 통어 안과 겉도 비교적으로 깨끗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마무리를 넣어야 되겠죠. 넣고 이제 손잡이, 손잡이 철사요. 이거를, 이거를 손잡이 철사를 이제 연결해야 되겠죠. 이렇게 연결이 되면 가능하면 중간쯤 해서 이게 뚜껑 뒤쪽으로, 앞쪽으로, 앞쪽으로 있는 것보다 뒤쪽으로 오게끔 이렇게 해주는 게, 이렇게 하면 음식물이 묻을 때 여기도 같이 묻으니까 뒤쪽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마무리들 가지런히 이렇게 놔주시고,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원래 위치에 갖다 놓으면.